저 말인가요? 내 이름은 종타쿠, 오덕이죠. 우리 종도 여러분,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오늘은 인기 애니메이션 귀멸의 칼날의 무이치로, 유이치로 형제가 적대관계가 되면 어떨지에 대한 가상 시나리오 오부입니다. 이 영상에는 원작의 스포일러와 개인적인 견해가 있으니 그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大丈夫ですか？
그럼 시작해볼까요? 저번 영상에서는 유이치로와 무이치로가 한바탕 격돌 후 코쿠시보의 등장으로 싸움이 끝났고 코쿠시보가 무한성의 위치를 알려주는 것까지 전개했었죠. 저번 영상을 보지 않으신 분들은 보고 오신 게 이 영상을 이해하고 오시긴데 수월하니 보고 온 것 추천드리고요. 이 가상 시나리오 컨텐츠는 원작의 고증을 철저히 따라가는 매끄러운 진행이 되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설정으로나 능력치 보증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가상 시나리오 시작하겠습니다. 무이치로는 최종 국면을 준비하다가 카마도 남매를 만나게 되었는데 탄지로는 무이치로에게 긴히 할 말이 있다고 했죠. 사람들이 하는 말을 들어보니 당신과 똑같이 생긴 혈귀가 있다던데 혹시 형제와 혈귀가 된 것이냐고 물었고 무이치로는 솔직하게 자신의 이야기를 해주게 되었습니다. 그 말을 듣자 탄지로는 그래서 무이치로가 네즈코를 보고도 살렸다는 걸 이해했고 너에게 소개시켜줄 이가 있다고 했죠. 그렇게 무이치로는 탄지로를 따라 어느 곳으로 갔고 그곳에는 혈귀인 타마요가 있었습니다. 무이치로는 긴장하며 칼을 빼들었는데 탄지로는 저 혈귀는 나쁜 혈귀가 아니라며 네즈코를 인간으로 되돌려주기 위해 방법을 연구하고 있는 혈귀라고 했죠. 무이치로는 그 말에 그게 가능한 것이냐고 물었고 타마요는 인간의 혈귀로 만든 연구에는 분명 진전이 있다고 했습니다. 무이치로는 꼭 우리 형을 인간으로 만들어달라고 부탁했고 타마요는 그 말에 무이치로를 자세하게 봤는데 혹시 당신은 코쿠시보가? 라며 말끝을 흐렸죠. 한편 무한성에 있던 유이치로는 자신과 똑 닮은 비알대 검사를 만난 이후 자꾸만 두통이 몰려오며 그에 대한 생각을 놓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코쿠시보가 슬슬 때가 된 것 같다며 어떤 칼 한 자루를 유이치로에게 쥐어주게 되었는데 유이치로는 그 칼을 잡자마자 이 칼은 일륜도라는 것을 알 수 있었죠. 유이치로는 어째서 일륜도를 내게 쥐어준 거냐고 물었는데 코쿠시보는 지금부터 너는 무잔을 죽여야 한다고 했습니다. 유이치로는 그게 무슨 소리냐고 혈귀들은 무잔님의 저주가 몸에 막혀 있어서 대항하지 못하는 거 아니냐고 했죠. 코쿠시보는 다른 혈귀들은 그렇지만 너는 아니다 라고 했습니다. 코쿠시보는 혈귀가 되고 상인일의 자리에 올라 달의 호흡을 최정점의 경지까지 끌어올렸고 이 세상에 요리치 말고는 자신의 검을 이길 수 있는 자가 없다는 것을 알았었죠. 요리치가 나이가 들어 죽자 코쿠시보는 자신의 검술이 어디까지 닿을 수 있을지에 대한 생각을 가지게 되었는데 마지막 남아있는 목표는 오직 혈귀들 군림하고 있는 무잔뿐이었습니다. 분명 요리치는 무잔을 해의 호흡으로 베어서 압도했던 적이 있었으니 자신의 달의 호흡도 무잔을 압도해내며 해의 호흡에도 뒤지지 않는 최강의 검술이라는 걸 증명하고 싶었죠. 하지만 자신은 무잔의 저주로 인해 무잔에게 대항할 수가 없었고 긴 세월 동안 자신은 그 어떤 방법도 찾지 못했습니다. 아무리 달의 호흡을 강화시켜봤자 무잔은 그저 오르지 못할 나무, 그 시도조차 할 수 없다는 것에 공허함이 생겼고 자신의 삶의 이유에 대해서 회의감이 들었죠. 그러던 중 자신 인간 시절에 남겨놓은 후손이 있다는 것이 생각이 났고 자신의 후손으로 하여금 달의 호흡을 익히게 한 후 무장을 넘어선다면 달의 호흡이 최강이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다는 생각에 자신의 후계자를 찾아 나선 거였습니다. 인간의 몸으로는 무장의 강한 신체 능력을 압도할 수 없으니 혈귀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했고 무장의 저주를 벗어난 혈귀가 되는 게 관건이었죠. 그래야 코쿠시보는 무장의 저주를 벗어나 도망갔다던 타마요를 오랜 세월 동안 찾기 시작했고 결국 그녀를 만나 무장의 저주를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을 물어봤습니다. 타마요는 자신의 피를 가지고 혈귀를 만들면 무장의 지배를 받지 않지만 이미 무장의 피로 혈귀가 된 이는 무장의 극도로 약해지기 전까지는 무장의 지배를 벗어날 방법이 없다고 했죠. 그래야 코쿠시보는 유이치로에게 타마요의 피를 넣어 무장의 지배를 받지 않는 혈귀로 만들었고 자신이 귀살대 검사 시절에 썼던 밀륜도를 그에게 넘겨준 거였습니다. 유이치로는 곧바로 코쿠시보의 명령대로 밀륜도를 들고 무한성에 있는 무장을 찾아 나섰는데 그 순간 무한성 내부에서 큰 폭발이 일어나며 소동이 일어났죠. 무한성에 있던 혈귀들이 모두 튀어나오며 귀살대 검사들이 이곳에 침입했다며 모두 죽이라고 소리쳤고 유이치로는 일단 무장을 죽이기 전에 자신의 부모를 죽인 원수 귀살대 녀석들을 전부 말살해야겠다는 생각에 방향을 틀게 되었습니다. 귀살대 검사들은 혈귀들과 대규모 격전을 벌였고 유이치로는 그 귀살대 검사를 베어버리며 나아갔죠. 그러다가 유이치로는 무이치로와 마주치게 되었고 유이치로는 네 녀석 잘 만났다며 지난번에 내지 못한 승부를 여기서 내자며 뛰어들었습니다. 무이치로는 그의 해외호흡을 시전해 유이치로를 막아냈고 둘은 치열한 공방전을 펼쳤죠. 그 둘의 실력은 막상막하 유이치로와 무이치로가 서로의 칼을 맞대며 힘겨루기를 하고 있는 상황. 그때 탄지로가 옆에서 튀어나와 유이치로의 몸에 한 주사기를 꽂았습니다. 유이치로는 흥, 독이라도 주입하려는 거냐? 라고 하며 탄지로를 발로 차버렸고 다시 달의 호흡을 시전하려고 했는데 순간 몸의 힘이 쭉 풀리며 주저앉게 되어버렸죠. 그 순간 저 멀리에서 무이치로를 향해 파괴살 공격과 얼음 혈귀들이 날아왔고 무이치로는 빠른 반사신경으로 피했습니다. 무이치로가 전방을 보니 상현이 도마와 상현삼 아카자가 있었고 그들은 내가 먼저 저 녀석을 찜해놨다며 투닥투닥 싸우고 있었죠. 무이치로는 딱 봐도 강해 보이는 두 혈귀가 나타났다는 것에 긴장을 했고 이 무한성에 온 이상 모든 혈귀를 죽여야 한다는 생각으로 해외호흡을 시전했습니다. 아카자와 도마는 그런 무이치로의 투기를 느끼고 전투태세로 돌입했는데 순간 달의 호흡 참격이 먼저 그들에게 날아가 덮쳤고 아카자와 도마의 팔이 날려버렸죠. 내 동생에게 손대지 마라 라고 하며 유이치로가 그들을 노려봤고 무이치로는 형! 이라고 하며 안도의 표정을 지었습니다. 방금 탄지로가 유이치로에게 주입했던 약은 타마요가 만들어준 약이었는데 타마요는 자신이 직접 유이치로를 혈귀로 만들고 그의 기억을 조작해놨었기 때문에 원래의 기억을 되찾게 하는 방법도 알고 있었고 무이치로의 사정을 듣고서 타마요는 유이치로의 기억을 되돌려야겠다는 판단을 했던 거였죠. 아카자와 도마는 지금 이게 무슨 짓이냐며 지금 우리를 배신하겠다는 거냐고 어이없어 했습니다. 유이치로는 무이치로에게 너 많이 강해졌구나. 검사의 재능이 없다고 했던 것은 취소해야겠어 라고 했죠. 그렇게 유이치로와 무이치로는 함께 아카자와 도마를 상대하려고 자세를 취했는데 그 순간 또 다른 달의 호흡 창벽이 날아와 무이치로를 덮쳤고 무이치로는 그것을 맞고 쭉 멀리로 밀려났습니다. 그리고 무이치로의 앞에 코쿠시보가 나타나 칼을 맞댄 후 장소를 바꿔라 나키메 라고 소리쳤죠. 그러자 무이치로는 코쿠시보와 함께 다른 장소로 옮겨지게 되었고 유이치로는 그들을 쫓아가려고 했지만 아카자의 펀치가 날아와 유이치로를 날려버렸습니다. 유이치로는 저리 비키라며 달의 호흡 참격을 날려댔는데 아카자는 오히려 유이치로의 달의 호흡을 보고 코쿠시보가 키워낸 녀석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해보자며 자신 안에 있던 열등감을 유이치로에게 풀려고 했죠. 유이치로는 이 녀석들을 해치우지 않으면 무이치로를 도와주러 갈 수 없다는 판단한 후 빠르게 아카자의 주먹들을 막아냈고 다단계를 시연해 그들의 감각을 무력화시켰습니다. 그의 아카자는 파괴할 아침 시연해 유이치로의 투기를 읽어 대응했고 도마는 광범위한 얼음 공격으로 접근하지 못하게 방어했죠. 유이치로는 이거 쉽게 끝나지 않을 거라는 생각을 했지만 저들을 칼로 못 벨 정도는 아니라며 그대로 뛰어가 그들과 맞붙었고 유이치로는 그들과 싸우면서 점점 몸의 감각들이 더욱 활성화되는 게 느껴졌습니다. 유이치로가 잡고 있는 코쿠시보의 일륜도에서 힘이 들어온 듯 했고 그의 달의 호흡은 더욱더 날카롭게 각성했죠. 그러면서 어쩐지 도마 아카자의 몸이 투명해 보이며 그들의 행동을 예측할 수 있게 되었고 빠르게 다가가 그들의 몸을 베어버렸습니다. 도마 아카자는 유이치로에게서 코쿠시보를 느꼈고 아카자 같은 경우는 예전에 코쿠시보에게 덤볐다가 발렸던 기억이 그대로 떠올라 온몸이 얼어붙을 정도였죠. 유이치로는 빠르게 그들의 주변을 돌며 달의 호흡 참격으로 베어버렸고 아카자 도마는 유이치로의 칼에 베이자 그곳이 얼어붙어 재생이 잘 되지 않고 엄청난 고통이 느껴졌습니다. 그들이 유이치로의 칼을 보니 유독 새파랗게 되어 있었는데 각성한 달의 호흡과 일륜도가 만나자 청도가 되었고 푸른 칼은 혈기의 세포를 재생하지 못하게 얼려버렸죠. 도마는 저 녀석 만만하게 보면 안되겠다며 자신의 최대 혈기술인 무빙 수련보살을 시연해 유이치로를 향해 거대한 주먹을 날리게 했고 아카자 역시 자신의 최대 공격인 파괴살 종식 청은 난장광을 시연해 유이치로에게 날렸습니다. 그 거대한 공격들이 유이치로를 향해 날아오자 유이치로는 달의 호흡을 하더니 커다란 반원을 그리며 칼을 휘둘렀고 단 한 방으로 아카자와 도마의 혈기술을 박살내버렸죠. 그들은 유이치로의 검술에 이건 말도 안 된다며 어째서 혈기가 된지 얼마 안 된 녀석이 이런 실력을 가질 수 있는 거냐며 충격을 먹었습니다. 그러자 유이치로는 나는 시초의 검사의 자손이자 최강의 형제들의 자손이니깐 이라고 하며 달의 호흡 참격을 날렸죠. 그렇게 도마 아카자는 유이치로에게 모두 갈갈이 베어버려 소멸하게 되었고 유이치로는 황급히 무이치로를 도우러 뛰어나갔습니다. 한편 코쿠시보와 싸우고 있던 무이치로, 코쿠시보는 무이치로의 해외호흡을 보고 어떻게 그 검술을 익혔는지는 모르겠다만 내 달의 호흡이 요리치의 해외호흡을 이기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며 그대로 참격을 퍼붓었죠. 평화롭게 살아가고 있던 우리 가족을 파탄시키고 형을 혈귀로 만들어 사람들을 죽게 한 죄는 절대 용서할 수 없다며 분노했고 그렇게 그들은 치열한 공방전을 펼쳤습니다. 코쿠시보는 그동안 단련해왔던 모든 기술을 쏟아냈고 무이치로는 다양한 그의 기술과 대응력에 밀리기 시작했죠. 코쿠시보는 그의 역시 나의 달의 호흡이 너의 해외 호흡보다 훨씬 더 강력한 검술이라며 자아도취가 되었고 계속해서 무이치로를 압박했습니다. 그러면서 코쿠시보는 무이치로에게서 요리이치를 겹쳐봤고 무이치로를 죽이면 자신이 요리이치를 이기는 것이라고 확신했죠. 코쿠시보는 무이치로의 움직임을 내비치는 세계로 꿰뚫어보며 예상했고 이전에 요리이치에게 패배했던 것은 그때 내비치는 세계에 들어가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합리화했고 지쳐있던 무이치로에게 나의 승리다 요리이치 라고 외치며 뛰어들었습니다. 무이치로는 더 이상 코쿠시보의 공격을 받아칠 수 없는 상황이라 이렇게 끝인가? 라는 생각을 했는데 순간 시간이 멈춘 듯 하더니 무이치로가 잡고 있던 일륜도에게서 어떠한 의지가 흘러들어오게 되었고 순간 코쿠시보의 몸이 투명해 보이며 그의 공격을 더욱 쉽게 피할 수 있게 되었죠. 코쿠시보는 무이치로의 분위기가 한껏 달라졌던 것을 느꼈는데 저 눈빛은 요리이치의 눈빛과 같다는 걸 알았습니다. 싸움 도중에 내비친 세계 영역에 들어갔다니 너 역시 천재였던 거냐? 라며 놀랐고 무이치로는 순간 빠르게 접근해 해외호흡으로 공격하자 코쿠시보는 순간 무이치로의 움직임을 놓쳐 가슴팍을 베었고 엄청난 고통에 휩싸이게 되었습니다. 자신의 몸을 보니 세포가 불타올라 재생이 잘 되지 않았고 무이치로의 칼을 보니 요리치가 사용했던 혁도와 같이 붉게 물들어 있었죠. 무이치로는 싸늘하게 당신은 당신의 형제에게도 칼을 맞대게 만들었고 우리 형제끼리도 칼을 맞대게 했어. 이 칼의 주인은 형제인 당신을 베고 싶지 않았던 게 느껴져. 그래서 당신을 끝내 죽이지 않았던 거였지 라고 말했습니다. 당신의 동생은 당신이 아직도 이러고 있다는 것에 너무나도 마음 아파하고 있어 라고 하자 코쿠시보는 예전 요리치와의 마지막 싸움에서 그가 자신의 모습을 보고 눈물을 흘리며 최후의 일격을 날렸던 게 기억이 났고 어쩐지 자신을 완전히 압도하던 그 일격에도 죽지 않았던 것이 그저 요리이치가 봐줬던 것이라는 걸 알자 심적으로 무너지기 시작했죠. 검술에 미쳐서 가족들을 버리고 형제와 적이 되어버린 자신, 그리고 자신만으로는 모자라 또 다른 피해자를 만들어냈다는 것에 내가 지금 무슨 짓을 한 거지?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 순간 무이치로가 엄청난 투기를 모으며 해외호흡을 시전했고 코쿠시보는 잡생각은 떨쳐버려야 된다며 다시 집중해 달의 호흡을 시전했죠.
그러게 그들은 서로를 향해 달려나갔고 이 시나리오 오부가 끝이 나게 되죠. 이번 편에서는 드디어 유이치로가 기억을 찾고 무이치로는 요리치의 강함, 유이치로는 코쿠시보의 강함을 완벽히 개성하게 된 전개를 해봤네요. 다음 시나리오가 아무래도 이 시나리오 마지막 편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가상 시나리오에 대한 감상평 많이 남겨주시고 다음 시나리오 육 부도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오늘 영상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오늘은 이만 사요나라.
さようなら。